플레이브 나오네.
음.
아, 미치겠네.
미치겠지?
<laughs> 미치겠지, 이런다.
누가 언니 사, 어, 우리 집 사위인데.
얼굴도 안 못 보여주는 것들이, 씨.
사위.
야, 노아네.
어.
난 노아는 확실하게 기억한다.
어, 씨. 끝까지 안 하네.
그 시가.
하나 더 한다.
아니, 와인도 이상하게 맛없은 거는 써봐야.
와, 정말.
달, 달달한 건 맛있어.
아, 미안. 야, 이름은 뭐고?
얘,
까만 머리. 야,
얘네 마, 마이크 너무 작은 것 같은데.
얘, 얘 청색머리, 예준이.
어. 예준이. 청색머리 예준이.
얘가 하민이, 까만 머리.
야는? 하민이.
응.
분홍머리는?
제 밤비.
밤비?
내가 알지.
예준이, 밤비.
노아.
아, 노아는 알고.
하민이. 제 이름 뭐지? 백호?
어? 은호.
백호.
<laughs> 아니, 니 은호 좋아하면서 <laughs> 이름도 못 외웠냐고.
얘, 얘 목소리 진짜 좋아.
야가 은호.
아니, 마이크 왜 이렇게 작아? 근데.
님들 목소리가 큰 거예요.
이- 이거 소,
저 우리 사위는 안 되겠다. 우리 집에 목소리 작은 사람 못 들어온다.
분홍머리 예준이.
아니.
오늘 밤비.
어, 그래서 예준이 외우긴 외웠는데. 잘못 외웠네.
까만 머리가 예준이.
아니, 아니.
파랑머리가 예준이.
아, 진짜가. 그러면 하민이는 뭐고, 누구고?
분홍머리.
까만 머리.
아, 까만 머리.
뭔가 단단히 잘못됐다, 지금.
다 틀렸다.
언니 샴페인 먹을래?
아, 나 아직 뮤비도 못 봤는데.
아, 드디어 왔어.
아, 고생했어요. 저희 아직 뮤비도 못 봤어요. 아, 너무 늦게 고쳐져가지고 이게 같이 보게 생겼어요.
찾아가야 되는데. 찐 리액션 나오겠다.
아, 근데 왜 이렇게 끊김? 이게 지금 여기 룸카페가 후진 건지 라방이 문제인지 모르겠어요. 오! 와, 노라인 미쳤나? 뮤비를 안 봐서 모르겠는데 팔리고 팀이랑 플레이브 팀이랑 해가지고 아, 그니까 팔리고는 따로 있겠죠?
이게 출동복 아니야?
뭐임?
이 컴퓨터가 아, 이, 이게 끊기는 건가?
에이씨.
뭔데 쓰러진 거임?
앉아서 웃고 있던데요?
아, 쟤네도 나오네. 헐, 씨. 도시를 작살을 내놨구만. <laughs> 잠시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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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준이다. 어, 저거 호심장방 아니에요?
냉기공.
자시도 자세도 호심장방인데 저기서 움직이면 꺼지는데 옛날 호심장방.
어?
어! 구매. 너드 하민이 구매.
아.
오, 뮤비 잘 만들었다.
어?
어? 나온다. 아 씨네.
뭔데 이거?
잠시만. 끝이가 설마. 다 봤어. 다 봤어. 다 보긴 다 봤어.
아까처럼 그 앞에 좀 어색하게 잘린 것처럼 뒤에서 잘린 거 아니에요? 노래 없다고? 헉, 저렇게도 안 봤다고?
그 저러고 끝날 리가 없지. 아니. 아, 뭐 하자는 건데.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왜 저렇게?
은호만 몇 번을 지금.
아, 아니, 이 파트 계속 자르니까 너무.
그럼 어떻게 뒷부분을 보려면?
그 기능을 꺼야 돼요.
그 기능을 꺼야 된다고?
아니면
은호만. 아, 그래. 그냥 애들하고 같이 보는 그거를 기다리는 게 낫겠다. 아, 아.
그럼 뮤비에서는 이건 안 나왔네요. 이 옷은.
네. 그걸로만 변신했잖아요. 그 지구방위대.
오!
오! 아, 근데 오타쿠라서 저런 누구 각자 능력 있고 이런 싸우는 그런 거 좋아하기는 하거든요.
냉기공 화기공.
네, 은호 폭주. 아, 확실히 뮤비 보면서 노래 들으니까 더 벅차네요.
간지나는데.
네, 그 싸우는 장면 보면서 들으니까.
나도 오타쿠인가 봐요. 근데 막내즈 빼고는 탱커가 없네.
어, 된다.
간다 간다 간다.
어, 드디어.
조은호 조은호가 어떻게 끝나는지.
그래, 우리 뒷부분이 너무 궁금하다고.
권사로 불 있지 않았어요?
아, 맞아요. 화염권사. 아, 하민이 보고 바람권사라 했었나?
이거 봐봐 이 부분 넘겼잖아.
시작도 좀 잘렸네.
엄청 잔잔하니까 그냥 잘랐나 봐.
저, 저 찰떡이들 다 도망가네. 아, 여기 서포트 들어오는 거 좀 간지죠?
와
오, 격사. 바람권사.
진짜 이거 권사해야 돼. 탱인데 지능 캐리.
어어어, 뒷부분, 뒷부분.
배틀그라운드.
와. 야, 잘 만들었다.
좋네.
재밌다. 은하철도사랑 냉기기공 암흑격사일까요?
어, 색깔이.
아.
아, 달콤하네.
드렁슨.
외계인 나왔다 외계인.
나온다, 나온다.
나도 궁금해 죽겠다.
어, 옷 색깔이.
어메 어메 얼굴도 나타내지도 못한 것들.
아, 어마, 어마, 저,
저게 지금 사람이 서가 있는 거야.
미치겠지? 어, 그럼.
사람이 서가 있다고?
아, 그럼.
아 노아다. 분홍머리는 눈도 분홍이네. 하얀 머리가 은호구나. 하민이. 밤비? 뭐 분홍머리가 밤비야? 이름이 밤비야?
아, 몇 번을 말해줬는데.
하민이하고 예준이하고 머리 아 좀 틀리나?
우와. 우와. 개미쳤네.
와우.
우와.
춤 제일 잘 춘다.
하민이가 태권도를 또 엄청 잘하거든. 와.